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지는 아름다운 자연의 도시 남양주입니다. 남양주는 경기도 동북부에 위치한 도시로 서울과 경기도 구리, 하남시와 가까운 지역입니다. 또 한강을 끼고 있어 자연경관이 훌륭한 도시입니다. 먼저 남양주의 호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남양주 주요 철도망은 별내역과 평내호평역으로 이전까지 경춘선 노선만 지나갔습니다. 이 노선은 배차 간격도 길고 서울을 지나지 않아 호재라고 보기엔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이번에 별내역의 GTX B노선 연장이 확정되었습니다. 개통되면 여의도와 서울역까지 접근성이 좋아져 남양주 땅에 큰 호재가 될 예정입니다. GTX뿐만 아니라 남양주 9호선도 연장 개통 소식이 있는데요. 9호선이 연장되면 강동구와 하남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더불어 8호선까지 연장 개통 예정입니다. 이 노선을 이용해 잠실까지 20분, 강남까지 40분 내 접근할 수 있어 남양주의 교통체증이 해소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교통 인프라가 좋아지면서 대규모 신도시 개발도 속도를 내고 있는데요. 바로 3기 신도시 왕숙지구입니다. 왕숙 신도시는 1지구와 2지구로 나뉘어 조성될 예정으로 1지구는 5.1만 호, 2지구는 1.3만 호로 총규모 6.5만 호의 대규모 신도시입니다. 완공되면 총 16만 인구 수용이 가능해져 교통 인프라의 주거시설까지 조성되는 완성형 신도시로 거듭날 예정이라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토지와 투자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상담을 원하시면 상단 전화번호로 문의하세요. 즉시 상담 가능합니다. 저희 회사 보유 물건지는 이곳입니다. 남양주 금곡동 일대에 위치한 임야로 물건지 인근 남양주의 호재 GTX B노선, 별내역과 연결된 경춘선 금곡역은 1km 내 위치해 있고 주변에 왕숙 2지구가 개발을 앞두고 있어 투자 가치가 확실한 땅입니다. 또 수서호평간 도시고속도로 진입이 가능한 무대 IC, 율석 IC가 직선거리 1km 내 위치해 있습니다. 북부간선도로 진입이 가능한 이패 IC까지 2km 내 위치해 있어 서울과의 접근성이 좋은 위치입니다. 주변 시세는 100만원대부터 400만원대까지 높은 가격으로 형성되어 있지만 저희는 60만원대로 가져왔습니다. 시세보다 좋은 가격에 투자 시작부터 시세 차익을 받고 들어가실 수 있는 좋은 매물입니다. 지금까지 교통호재로 서울과의 접근성이 30분대로 가능해지고 인구 16만 명까지 수용이 가능한 대규모 주거시설도 개발 중인 호재가 가득한 남양주 땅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토지와 투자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상담을 원하시면 상단 전화번호로 문의하세요. 즉시 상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